탈출 넘버원! 안녕하세요. 유튜브 준우유입니다. 오늘은 변비탈출 넘버원이라는 탈출맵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어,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어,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변비탈출 넘버원이에요. 내 이름은 변비치. 모래사장처럼 하얗게 크라고 지어주신 예쁜 이름이다. 하지만 요즘 나의 최대의 고민은 변비다. 변비약을 먹고 씨육의 병 <laughs> 병원까지 갔다 왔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다. 그래서 나 암암리에 알려진 쾌변 할, 할멈에게 찾아가려고 한다. 쾌변 할멈의 약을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쾌변 할, 할 <laughs> 오타가 많지? 할구 있다고 한다. 어? 케빈 할머니에게 가는 비밀 통로가 있다. 찾아서 나가자. 수상한 블럭을 부수세요. 수상한 블럭이라. 수상 블럭이 있어? 음, 아. 변비탈출 넘버원! 제작 지지지지지님, 도움 파랑님, 점프맵은 제작자의 수준에 맞춰 게시. 첫 탈출맵이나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스토리는 오른쪽. 아, 이거 먼저 읽어야 됐어. 상자에 뭐 있을까? 다이아 세 개 하고, 오, 좋은데 이게 이게 갑바가, 아, 이거 칼이 이런 거 다 있었어요. 템에. 아, 템이래. 어, 부셔봐야겠다. 이런 거 다 부셔봐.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맞다. 그 어젯밤에 자려고 했는데 그 김윤, 김윤지님인가? 그 댓글을 달려가지고 몇 살이세요라고 물어봤는데 그냥 곤란해가지고 그냥 답을 해줬는데 제가 알던이라고요. 알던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어, 당황 좀 했는데 어, 김윤지님 원래 그 영어학원을 같이 다니는 앤데 원래 말이 없고 좀 그런데 어, 여기 있네. 좀 말이 없어요. 무뚝뚝한데 어, 댓글을 나이 아시면서 말해줬어요. 어, 이상한데 그래서 진짜라고 댓글을 달았는데 아무 말도 안 해주셨어요. 한번 영어학원에 가가지고 물어볼 생각인데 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어떻게, 아, 나도 깜짝 놀랐다.
순간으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뭐 댓글을 다니까 뭐 대답은 해줘야 되는데 나이는 말할 수 없고. 이제 도착이다. 빨리 쾌변을 하고 싶다고. 두근두근거려. 똑똑똑. 케빈 할멈, 약을 부탁해요. 어? 인간이 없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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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씨, 뭔가 있어. 이 집은 이상해. 어서 탈출해. 어, 어 여기다. 횃불을 따라가자. 여기다. 이쪽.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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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암호. 제작자의 이름은? 이쪽으로. 아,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아, 진짜요. 이거는 생략한대요. 어, 내가 볼 때는 이거였던 것 같아. 가운데 거. 제작자 이름은 모르면 안 돼. 탈출맵을 하는데. 정답 감사합니다. 더 재밌게 만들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재밌는 탈출맵 부탁드립니다. 와, 시작부터 미로? 별로 어렵진 않아 보여. 빨리 가자. 뭐 제가 미로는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미로는 촉구로 간다. 오른쪽으로만 간다 나는. 오른쪽. 오, 찾았어. 역시 탈출 성공. 이런 곳이 있었나? 어, 사람이다. 저기요. 음, 이 녀석은 누구냐? 여긴 어떻게 찾아왔지? 아, 이거 읽지 맙시다. 이런 것도 캐야겠죠? 뭐 포션 만들기 또 이런 거 있을 것 같아. 포션 만들기 있을 각이야 지금. 아, 무조건 있어. 뭐 이런 것도 다 야생을 해가지고 사다리도 찾고 redstone 그런 것도 다 캐고. 아, 배 아파. 아, 싸고 싶다. 아, 한번 싸고 싶어. 아, 아, 한번 싸고 싶네. 어떻게 하지? 빨리빨리 캡시다. 아, 나 토끼 있었는데. 네. 아니, 토끼가 있었는데. 아, 젠장. 곡괭이로 돌 어딨어, 돌. 어, 여기 상자 있다. 상자야, 상자. 아, 진짜 사다리? 아, 끊겨있네. 이런데도 사다리가 있고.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 아우. 에. 어, 아, 뭐, 돌 없나, 돌? 돌, 돌, 무슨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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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이 없잖아. 이런 된장 너무 시기가 없나. 어? 야, 진짜 돌 없네? 아, 여기 있구나. 아니, 돌을 왜 구석에다 숨겨놓고 있어. 돌 여덟 개 더 없나? 바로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제작자 뭐 하자는 거야. 이런 것도 다 캐가, 다 캐, 다 캐, 다 캐, 다 캐. 이런 것도 필요가 있을지도 몰라. 어, 모르는 거야. 어, 작업대. 돌곡괭이. 야생은 어, 많이 해가지고 아는데 청금석 캐자. 이런 거 여기 다 캐야 될 것 같아. 뭔가 무시했다가는 큰 고통이 올 거야. 뭔가 이거 쓸 일이 있을 거야. 아마도. 쓸 일이 있을 거지? 어, 쓸 일이 있을 거야. 사다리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찾아야 되는데 겁나 저기 있다. 이 상자를 많이 어, 어떤, 어떤 새끼가 털어갔어. 주의, 돼지가 자꾸 들어옴. 이거는 요렇게 가서 자, 자, 그렇지. 뭐 몇 개 필요하려나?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아, 이거 있구나. 세 개야? 세 개 맞아? 세 개 필요해? 아, 저 위에도 있네? 위에 있는 거 몰랐어. 위에 있는 걸 몰랐네. 철을 구웁시다. 세 개를 넣고 두 개. 좋았어. 아따, 씨. 나나나나나나나. 철이 구워지길 기다립니다. 나는 캡틴. 캡틴 정보, 캡틴 정보. 캡틴 정보, 캡틴 정보. 아, 티엔티 있으면 좋겠다. 티엔티 있으면 개꿀잼인데. 응? 아, 나무 다 썼네. 오이씨. 오이씨. 빨리 빨리 구워줘! 됐다, 됐다. 소리를 질러서 죄송합니다. 어? 다이아까지 필요하려나? Redstone 못 캐자. 레드 이런 거 다 캐가죠. 뭐 석탄은 필요 없을 각이고 redstone은 필요 있나?
그냥 가자. 사다리 네 개 있으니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과자는 맛있어. 가자. 이런 거 딱 무시해야 돼. 크, 역시 살았어. 근데 떨어져도 안 죽어. 이거, 아, 점프맵은 또 내가 잘하지. 골치. 이건 이렇게. 아, 골치. 아, 쉽게 만들었다는데? 됐어. 아, 불 때문에 거슬려, 지금. 탈출맵을 만들어 보았다. 어? 뭐? 뭐야? 여기 맞겠지? 어. 괜찮아, 나에게 다이아검이 있어. 다이아검? 다이아드검? 기본템이 다이아몬드를 왜 주는지 알겠다! 변비치. 아, 근데 이름이 좀 거슬려. 변비라는 이름이 변비치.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안 이상한가? 변비치 좀 이상한데? <laughs> 이름이 변비치야. 이상하긴 한데. 저기요, 누구 계세요? 이런 거 아니, 이거 시간이 없어서. 어? 멍청하게 물. 아, 물을 내가 안 가져왔구나. 아니. 빨라지는 거? 물병에 네더하트를 넣는다. 설탕을 넣는다. 아, 이거 좀. 물병에 네더하트를 넣는다. 설탕을 넣는다. 발광석이나. 설탕이나 발광석? 그러면 물병에다 네더하트를 넣고 설탕을 넣으면 되겠네. 좋았어. 알려주니까 편하잖아. 알려주니까 편하네. 여기다가 물을 넣고 네더하트를 넣으라고. 좋았어. 어, 없어졌어, 얘들아. 어? 야. 아, 이거 쓰레기 아니야. 아, 밖으로 나가자, 그냥. 밖이 어디야? 밖으로 나가, 밖으로. 밖으로 나가. 누나 코니가 뭐야?
가자. 이제 집을 가서 쾌변을 안 되겠다. 화장실. 어, 아, 저기 티엔딩 있다. 좋았어. 티엔딩 있다. 좋았어. 아, 제작자님 사랑합니다. 제작자님 티엔딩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시다, 갑시다. 여기에 라이터가 있겠지. 야, 간다, 간다, 간다. 얘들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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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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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또. 간다. 티엔디! 이 버틴다, 버틴다, 버틴다. 아씨, 버텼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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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제 폰이 좋아서 어, 버텼네요. 어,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감옥 탈출 맵, 어, 일 일 전에 업로드를 했는데, 조회수가 두 자릿수인가? 구 회? 아, 십이 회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감옥 탈출 한번 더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뿅, 준우 유튜브 구독 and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안녕.